그 소담분식에 가보고 싶다고?
안. 뭔가 좋다. 뭐 좀 그렇게 생각했어.
그 시대 때 지어진 게 다 비슷한 건가?
그런가 봐.
저쪽 view 좀 보여주세요.
저희 부모님이랑 공사장 view다.
아, 그 모두 만날 수 있다는 공사장 view.
나 공사장 view 처음이야.
나도 역시 강남인가?
저희는 9층이고요. 부모님은 8층이어서 일단 이렇게 따로 잡았습니다. 여기 근데 그거 있어?
뭐?
장롱 같은 게 없네?
있지 않을까? 숨어 있지 않을까?
요거는가?
그렇지 않을까?
아, 이거 수영장 갈 때 이거 가운 입고 여기서 갈아입고 가야 된대요.
입고 가야 해.
여기 아무것도 없고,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. 이거 좀 실수긴 한데 언니가 1인으로 했는데도 어메니티는 2개씩 기본으로 있어요.
이거 뭐야? 누르면 뭐가 돼?
아, 이거 이렇게.
아,
조명.
좋네요.
그리고 이거 바디 로션도 있고.
근데 다 다른 데에 있네.
이거 심지어 그거 아니야.
이건 핸드 워시.
이거 탈착 안 돼. 못 갖고 가게.
아,
박아놨어. 가져갈 마음 없지만. 다 있네. 샴푸랑 바디 워시랑. 아,
귀엽네.
라벤더래. 아, 귀여워. <laughs>
먹어도 되겠다. 우리 홍콩에서 한 번 하나도 안 남았지.
안 매워, 잘.
이거 엄마 줘.
잘 맛있게 먹자.
엄마랑 아빠.
크레마도 있어, 나름. <laughs> 좀 웃긴데? 에?
이런. 아빠가 아버지 이거 말 그거 했잖아.
그냥 가.
어.
<laughs> 에,
키패드 있어. 키패드가 키판.
나 키판 하나 챙겨야 돼. 언니는?
재밌다.
키패드 있으니까 좋다. 올 잘하는데. <laughs> 좀 화장.
잘하지? 강아지?
첨벙첨벙이가 나타났다. <laughs>
첨벙첨벙 소리.
응.
이렇게도 입고 다녀.
<laughs> 안녕.
좀 미끄럽. 여기 침대라고 생각하자. 침대다. 침대다.
누워, 누워, 누워. 아빠가 머리를 안 닿아.
여길 놔봐, 머리 놔봐. 힘을 빼봐. <laughs> 무거운가, 머리가? <laughs> 아니야, 근데 그래도 할 수 있어.
무거워. 무거워. 무거워.
아빠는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다운이. 아빠, 아빠, 손가락에 뭐가 다 있어. 어때? 어때? 이거 맛있어?
그냥, 근데 그, 따르는 게 좋아. 이게 안 푸는 게 좋다.
아, 맞아. 잘 먹겠습니다.
엄마가.
나 어제 아너스 가입했어.
머리를 갈아입혔다고?
아너스 클럽.
그게 뭐야?
여기 뭐 할인받을 수 있는 거.
언니 정말 대박이다.
그냥 바닐라 라떼 먹을까? 아바라.
너 넘겨봐.
우리 올라갈 때 청소해달라고 하고 가라 그랬거든.
에? 한과야. 추석이라서 선물을 주셨나봐요. 한과. 귀여워.
하고 마시고 이렇게 봐.
그 아빠야겠다.
이거.
<laughs> 어, 너
입에서 숨을 쉬는 거야?
입에서 뿜어내.
수영 엄청, 엄청 컬러풀하다.
그렇지?
응, 응.
하고 코로 숨을 내뱉어.
숨을 내빼는 거 아니야?
파, 파. 입으로 소리를 내, 파.
파, 파.
응. 봐봐. 똑같이. 파.
<laughs>
파. 그리고 먹어. 먹고, 이제 어떻게 하냐면,
물을 먹은 것 같아.
할 수가 있어. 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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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수영선수를 시켜.
어머, 어머, 어머. 천재, 천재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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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? 바로 한다?
최고다, 최고.
와, 대단해, 대단해.
우와.
잊어버리기 전에 이거 계속 해야 돼.
그럼 우리 아빠 가볼까요?
아빠한테까지 가. 천천히 해봐. 아니, 천재야. 이렇게 할 수 없거든?
그러니까. 이 언니 수영선수를 키웠어도
나는 긴가민가 했고, 어머, 웬일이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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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웬일이야.
이렇게 돼.
아빠는 저기잖아.
넌 들어.
저거야, 개구리 수영.
아빠 생존 수영.
어.
근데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.
아니, 할 줄 알았어. 어머, 웬일이니?
난 못해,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이렇게.
어머머머, 이게 하는 거야. 마스크 되는 거야. 이거 잊어버리기 전에 계속 연습해.
<laughs>
알았어.
아빠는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장땡이야?
아니, 선수 같아.
대단해.
선수 같아.
왜 비틀어졌지?
고.
장갑 버리기.
얘 물 붓고 버리기.
버려야 돼.
어.
괜찮네.
물 좀 넣으니까 더 나.
응.
근데 저건 너무 짜. 이것도 물 조금.
그럼 물로 잠깐 넣어.
맛있는데?
저거 맞아? 김용이 맞음.
김용님이 원래 김용님이가 아니고, 김용님이 얼마 안 됐잖아.
아, 몰라.
원래.
<laughs> Let's go.
<laughs> 누가 보면.
누가 보면 우리 헬창인 줄 알아. <laughs> 이렇게 이제 가볼게요.
어.
땀 좀 냈어?
내가 잘라줬어. 없어졌어.
<laughs>
뭐야 이게? 내가 이게야? 아니 신입사원 때도 저 비주얼이었다니까. 아, KBS 옆에 이런 데가 있어.
너무 오랜만이야. 그 연구동이라는 게 뭐냐면 사실 제가 개콘 했을 때 회식이 있었거든요. K본부에서 패션 넘버 5 하고 안 왔으니까
40분대까지 들어왔어.
응?
그래서 온현지는 지금 2층 가고 있고.
그게 그런 말이 아니었잖아. 엄마 아빠 2층으로 가 계세요. 언니들 있으니. 와서도 또 이렇게.
귀여워서 맞지?
평창.
많이 없다.
예,
근데 또 짜서.
내가 컵 들고 있을게.
근데 먹을
어때?
아, 반전이네.
어.
뭘 만져하는 거야?
앉아. 당신은 앉아.
야, 여기 앉는 게 더 나은 거 같아.
아, 여기 앉으래.
그래?
그거 같아. 약간 톱밥.
<laughs>
사진 보고 다 피해줘.
그거 뭐야?
아, 이거 시그니처 초콜릿.
어?
너 거야?
아.
너는 왜 저런 것만 시켜?
다후니.